예, 안녕하십니까. 한국환경공단 광주전남본부 김남영입니다. 여기 어, 광주에는 김대중 컨벤션 센터라는 곳이 있는데 어, 규모가 여기가 너무 엄청나가지고 지금 분위기에 약간 위 주눅 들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회사 워크샵 발표하는 정도로 생각하고 왔다가 이렇게 공식적인 자리인 줄은 이제 잘 몰랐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발표해 주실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일단 그 친환경 패키징 포럼이라고 이제 하는 것들이 이제 나중에 이제 잘 정책적으로 반영이 된다라고 하면 이제 이피알 정책 이피알 제도를 아마 제, 제도에 반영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여기 참석하신 분들이 친환경 패키징 포럼에 대해서 고민을 이제 하시, 하실 건데 이제 그런 것들이 제도에 어떤 모습으로 이제 반영이 될까라는 것들에 대한 어떤 생각을 조금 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은 네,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 생산자 책임 재활용 제도의 뭐 배경이라고 하면은 뭐 아까 다 설명해 드린 것처럼 뭐 새로운 패러다임이라보다 오래된 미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지구는 저 닫힌 체계입니다. 저 안에서 물질이 이제 계속 순환하는데 이제 산업사회의 그런 거는 선형경제, 그래서 산업사회의 선형 체제와 지구의 순환 체계가 충돌을 한 해서 이런 생산자 책임 재활용 제도가 도입이 된 배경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제 그 국내의 어떤 법령을 두고 먼저 좀 그거를 좀 따져본다라고 하면 이제 폐기물 관리법을 이제 떼놓고 생각할 생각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이제 폐기물 관리법은 이제 폐기물이라고 정의를 해놓고 있긴 하지만 사업장 폐기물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뭐 저 사업장 폐기물이란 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뭐라고 뭐라고 해놓고 뭐 생활 폐기물이란 사업장 폐기물이 아닌 것을 말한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생활 폐기물은 사업장 폐기물에 대한 반대의 개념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관리, 이제 관리는 이제 control, waste control law라고 돼 있죠. 관리라고 하는 거는 이 사업장 폐기물을 이제 국가에서 이렇게 충분히 컨트롤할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이렇게 이제 생활 폐기물을 관리를 하고 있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그 문제가 이제 더 커졌었던 게 그 사업장 내에서 있는 폐기물은 관리가 되는데 사업장에서 생산된 제품이 이제 사업장 밖을 나가서 이제 사용이 되고 이제 거기에서 발생된 폐기물을 이제 컨트롤하는 데 있어서 이제 문제가 이제 생기 생겨 생긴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만들어진 법이 예, 자원의 절약과 재활용 촉진에 관한 법률에서 이제 구십이 년에 만들어졌다라고 하는데 저 이 형태 구십이 년의 이제 법률 형태는 잘 저도 모르겠고요.
이천삼 년도 이렇게 버전부터 이 생산자 책임 재활용 제도가 이, 이 자원의 절약과 재활용 촉진에 관한 법률을 통해서 이제 도입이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 당시에는 이제 이 법 안에 전기전자 제품까지 같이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었거든요. 이제 그 오 대 가전이라고 해가지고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이 같이 들어가 있었는데 그 유해물질 관리에 대한 어떤 그 준수사항이 생겨가지고 여기에서 딴 살림을 차려서 이 전기전자 및 자동차의 자원순환에 관한 법률로 이제 이천칠 년, 이천팔 년 그때 따로 이렇게 떨어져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크게는 이 두 개가 어떻게 보면 법률 형태도 되게 유사하고 이행 방식도 유사하고 이제 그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이제 자원순환기본법이 이천십육 년에 생겼는데 이거는 뭐 엄밀하게 보면은 이제 전기전자법에서 나온 거라기보다는 제 생각에는 폐기물관리법에서 이제 바로 이제 파생된 거라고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그 자원순환기본법의 이제 주요 내용은 이제 폐기물 처분 부담금, 매립소각 뭐 세라고 하는 매립소각 부담금을 하는 처분 부담금이 있고요. 그다음에 순환자원 인증, 요즘 많이 또 받고 계시더라고요. 기업체에서 폐기물 졸업제도라고 하는 순환자원 인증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자원 순환자원 성과관리, 이제 예전에 폐기물 감량화 제도라고 했었던 예, 그런 제도가 이 예, 자원순환기본법 현재 순환경제 사회전환 촉진법에 이제 포함이 돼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생산자 책임 재활용 제도를 이제 이피알이라고 하는데 이게 확, 확대된 늘어난 생산자의 책임이죠. 뭐 재활용에 대한 내용은 이제 없습니다. 이, 이 법 안에는 재활용에 대한 내용이 없는데 그냥 이거를 확대된 생산자의 책임이라고 이렇게 하지 않고, 예, 저희 국내에 도입을 할 때는 생산자 책임 재활용 제도라고 이제, 이제 도입, 예, 말, 번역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좁은 의미로는, 예, 좁은 의미로는 어, 자원의 절약과 재활용 촉진에 관한 법률 십육 조를 이제 일컫는 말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제 넓은 의미로는 이 이제 그 사업장의 사업장 폐기물뿐만 아니고 자기의 어떤 이 전체에 대한 내용이 전부 다 생산자 확대된 생산자 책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 좁은 의미로는 이제 어, 자원절약법 십육 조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 십육 조의 이제 조항을 또 살펴보면, 십육 조의 조항을 살펴보면 이 이제 사후 발생되는 폐기물의 양이 많은 제품 포장재, 그러니까는 이제 재활용 의무 대상 이피알 의무 대상이 되는 그 종류는 생산자가 책임져야 될 재활용을 책임져야 될 거는 크게 이제 제품과 이제 포장재로 나눌 수가 이제 이, 있다는 얘기고요. 이제 두 번째는 제조업자, 수입업자, 판매업자. 그러니까는 생산자의 어떤 범위가 제조업자도 되고 수입업자도 되고 혹은 이제 뭐 유통업체 같은 판매업자, 패키징을 직접 하는 그런 어떤 사업자들도 이 의무 대상 사업자에 이제 포함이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어, 회수하여 재활용해야 된다라고 해서 의무를 자기가 제품으로 이제 출고를 해서 거기에 다 이제 소비가 돼가지고 이제 발생된 폐기물을 이렇게 회수해서 재활용해야 된다라고 이제 의무를 이제 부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피알 제도의 이제 역할을 이제 보시면요, 이제 가운데에 이제 환경부하고 환경공단이 이렇게 이제 정해져 있는데, 환경부에서 이제 기획을 하시고 이제 공단에서 이제 실행을 한다 하는 구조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대각선으로 연결이 됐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제조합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생산자 재활용 의무 대상 사업자들의 단체라고 이제 볼 수 있기 때문에 의무 생산자하고 공제조합이 이제 같이 이제 한 어떻게 보면 짝을 이루어서 이제 재활용 의무를 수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지방자치단체하고 소비자가 같이, 소비자는 뭐 주민이겠죠, 시민들 같이 이렇게 의무를 수행하는 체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폐기물관리법에 보면은 어 이제 사업장 폐기물은 이제 사업자가 알아서 이제 처리를 하고, 생활 폐기물은 지자체가 정부가 처리를 하도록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소비자가 이제 다 제품을 다 소비하고 나서 버린 폐기물을 이제 지자체가 이제 같이 이제 수거를 하는데, 거기 그 수거하는 그런 어떤 일들을 이제 이제 이피알 제도로서 서포트하는 그런 것으로도 이제 볼 수가 이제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순서가 조금 바뀌어가지고 뒤부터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생산자 책임 재활용 제도의 이제 품목을 이제 품목을 먼저 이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친환경 패키징 포럼으로 이제 그 제품 이게 정책을 이제 반영을 하면 이게 실제적으로 적용이 되면 이제 어디에 적용이 될지 그런 것들을 아마 좀 생각을 좀 하셔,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일단 포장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포장재하고 제품으로 이제 크게 나뉠 수가 있거든요. 포장재하고 제품으로 나뉘는데, 이제 여기에는 이제 자세히 표현은 안 됐는데 이제 어 종이팩, 금속캔, 유리병 이제 이런 것 이런 포장재 같은 경우에는 합성수지 포장하고는 다르게 모든 포장재가 그 재활용 의무 대상 포장재에 해당이 되진 않거든요. 그래서 종이팩이나 금속캔, 유리병은 이제 음식료, 화장품, 뭐 의약품, 의류 뭐 이런 것들만 그 이런 것 포장재에 대해서만 재활용 의무가 부여가 되고요. 이제 이를테면은 뭐 이제 뭐 스포츠 시계 같은 경우에는 막 좀 강인한 이미지를 주려고 막 철, 막 금속 캔에다가 이렇게 덜어서 나오기도 하잖아요. 그런 것들은 네, 여기에 이제 해당이 아마 없고 해서 이런 매칭 관계를 이제 잘 보셔야 됩니다. 그 법을 잘 보셔갖고 해서 모든 게 포함이 되는 건 아니고요. 대신에 이제 합성 수지 같은 경우에는 뭐 스티로폴이나 뭐, 뭐 필름, 비닐, 뭐 그다음에 용기용 딱딱한 플라스틱 이런 거하고 상관없이 이제 모든 포장재가 아, 다 이제 재활용 의무 대상이 된다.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제품 쪽으로 넘어가면요. 뭐 전지류, 타이어, 뭐 윤활유, 조, 윤활유 이런 것들은 초기부터 이제 있었던 제품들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양식용 부자, 뭐 이런 곤포 사일리지 이런 것들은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이제 합성 수지 제품입니다. 플라스틱 제품. 이게 이제 원래는 어 폐기물 부담금이라고 해서 폐기물 부담금 품목이었는데 이제 자발적 협약 제도라고 해서 이제 약간 이피알하고 폐기물 부담금하고 중간 단계의 어떤 제도를 거친 후에 이제 이 년 전인가 다시 이피알로 이렇게 편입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합성 수지이기 때문에 재활용되는 형태는 이제 포장재하고 이제 유사하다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는 이제 제품과 포장재로 나뉘, 나뉘는데 이제 메인은 이제 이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플라스틱 포장재건 이제 제품이건 이제 플라스틱이 이제 메인이 되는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형태들을 한번 살펴보면요, 뭐 다 아시는 어떤 그런 내용 포장재죠. 예, 뭐 종이팩, 유리병, 뭐 금속캔, 뭐 페트 이런 이런 형태고요. 예, 금속캔은 저런 뭐 깡통이나 뭐 저렇게 식용유통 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고, 예, 전지류, 예, 다양한 전지류가 재활용 포장에 포장돼 있고, 타이어, 윤활유, 예, 윤활유, 저, 예, 양식용 부자, 그다음에 곤포 사일리지, 김발장 뭐 이런 제품들이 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일회용 뭐 봉투, 예, 봉투가 있고 비닐장갑 뭐 이런 것들도 실제로 현실적으로는 저거 이제 다 비닐류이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볼 때 같이 그냥 버리거든요. 그래서 비닐류 포장재하고 같이 이제 저 재활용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폐기물 부담금 제도에서 이제 자발적 협약 제도를 통해서 이제 이피알로 이제 이피알에 안착이 된 어떤 뭐 산업용 필름이라던가 뭐 플라스틱 상자, 뭐 어망, 뭐 전력 통신선, 네, 스티로 단열재 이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네. 네, 다시 이제 앞으로 조금 이제 넘어가서요. 어, 이제 여기에서 이제 제가 이제 설명드린 것처럼 이제 이 생산 이피알 제도는 자원절약과 재활용 촉진에 관한 법률은 합성수지 포장재가 핵심이거든요. 그러면은 합성수지가 뭐고 포장재가 뭔가, 그러니까는 어, 합성 포장재이긴 한데 합성수지가 아니면 이피알 제도에 해당이 없는 거고요. 예. 합성수지인데 포장재가 아니면 또 그거는 또 그 이피알 제도에 해당이 없는 거거든요. 근데 이 경계가 하다가 보면은 저희도 항상 고민인데 이게 애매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지라고 하면은 뭐, 뭐 왜 뭐 뭘까, 여자 뭐 유명한 이름 같기도 한데 수지라고 하면은 이게 저 사전적 의미가 한자가 나무 기름이라는 뜻이거든요. 나무 기름. 그래서 아니 왜 나무 기름이라고 이거를 했을까? 저 업무를 제가 자원순환 업무를 이십 년 동안 하면서 항상 그게 고민이었어요. 막 검색을 해봐도 요즘 뭐 챗지피티에 물으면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왜 수지라고 할까 이제 고민을 이제 했었는데, 제가 그 비닐 성형하는 업체에 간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비닐을 하면은 제가 처음에 생각할 때는 그냥 어떤 막 롤링, 밀링 해가지고 이렇게 얇게 뽑는 줄 알았는데 이게 풍선처럼 이렇게 훅 이렇게 불어가지고 이렇게 그걸, 그걸 압착해가지고 이렇게 만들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그 북이 예열이 좀 안 되면 이렇게 이렇게 불어야 되는데 잘 안 불리는 게 또 처음에 안 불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사장님이 에이 하면서 이렇게 그 통 주변에 있는 거를 이렇게 쓱 긁어가지고 탁 버리시더라고요. 딱 버렸는데 가운데 나와 있는 딱 저 모양, 오, 진짜 투명하게 정말 막 보석처럼 맑은 물방울이 그 피 무색이 딱 저렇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딱 드는 순간이 어, 이래서 수지라고 하지 않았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어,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 합성, 그러니까는 자연 상태에 존재하지 않고 인간이 이렇게 만들어낸 어떤 나무 이렇게 수지 같은 어떤 그런 물질을 합성 수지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좁은 의미로는 이렇게 저도 케미스트리가 뭐 연금술에서 나왔다는 얘기가 있는 것처럼 저도 저도 뭐 이해가 잘 안 되긴 합니다만 이렇게 원유를 이렇게 딱 이게 이게 증류, 증류를 하게 되면 액화석유가스부터 휘발유 이렇게 쭉 단계적으로 나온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있는 이 나프타, 이제 뭐 저 업계에서는 납사, 납사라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던데 이걸 가지고 플라스틱을 만든다고 합니다. 합성수지, 석유화학 제품의 합성수지. 그래서 이 좁은 의미로는 이 나프타로 만든 거, 나프타를 합성해서 예, 탄소 중합체, 뭐 분자 하나에 뭐 탄소가 뭐 만 개씩 들어있다 뭐 이런 믿을 수 없는 <laughs> 얘기가 있는데, 예, 그렇게 이제 만드는 거게 합성, 좁은 의미의 이제 합성수지고요. 이제 분리배출 표시에도 이제 이런 내용이 생기긴 했는데, 그래서 이 탄소를 이 납사에서 얻느냐 아니면은 음 저기 그냥 자연 자연 상태에도 나무도 어떻게 보면 탄소죠. 나무에서 얻는 자연 상태에서 얻느냐에 따라서 이 원료가 화석연료 기반이냐 이제 바이오 기반이냐 이렇게 나눠지고요. 또 이것들이 생분해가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분류가 될 수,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제 흔히 생각을 하기에 어, 바이오 원료로 해서 이거를 만들면 이게 다 생분해가 되겠지라고 하는데 그게 또 아니다라고 하고요. 또 화석 어, 나프타 납사로부터 이제 어, 합성수지를 만들면 그거는 또 다 생분해가 다 안 되겠지라고 하는데 또 그거는 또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좁은 의미로는 이 삼, 사분면에 있는 일반 플라스틱이 처음에 이제 타겟으로 잡고 이제, 이제 갔었는데 이제 확대가 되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왼쪽에 있는 부분, 왼쪽에 있는 부분이 이제, 이제 이 이제 이피알 제도 생각하는 이제 주로 합성수지의 타겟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생분해 쪽은 이제 폐기물 부담금은 제외가 되고 이피알 쪽에서 좀 제외가 되는 분위기이긴 한데 이거는 이제 무조건 다 생분해라고 해서 제외가 되는 건 아니고 환경인증 이엘 칠이칠인가 그거를 이제 받아야 돼 이제 인제용이 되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물론 뭐 무조건 이제 바이오 원료로부터 이거를 만들었다라고 해서 이제 자해가 되는 건 아니고 이런 이제 구분에 따라서 이제 의무를 이제 지셔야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포장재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제 몇 개 좀 이슈가 되는 사항들을 좀 정리를 해봤거든요. 이제 포장재는 뭐 흔히 생각하면 그냥 뭐 싸는 거 껍데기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또 하다가 보면은 이제 하루의 일과에 있어서도 이게 아침인지 밤인지 구분이 어려운 순간이 있고 저녁이 점심, 낮인지 저녁인지 좀 밤인지 구분이 어려운 순간이 있는 것처럼 이게 하다가 보면 이게 포장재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이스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에 이제 젤이 들어있는 경우가 있고 물이 들어있는 경우가 있지 않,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에 그 껍데기, 껍데기를 껍데기 비닐 포장재인데 이게 포장재인가 아닌가라는 어떤 그런 부분이 또 있고요. 그다음에 캡슐 커피 같은 경우에도 캡슐 안에 에스프레소 내린 그 액체가 담겨 있어서 그거를 이렇게 따라 먹는 게 있고 에스프레소가 담긴 게 아니고 원두 가루가 담겨 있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걸 어떤 건 포장재고 어떤 건 포장재가 아닌가 이런 거를 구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저건 이제 애호박 애호박인데 이제 인큐 포장재라고 해가지고 애호박 보면은 마트에 가면은 이렇게 다 이렇게 쌓여져 있지 않습니까? 매끈하게 모양 저거 벗기면 이제 바로 나오고, 근데 저거를 애호박 다 된 거를 씌우는 게 아니고 그 재배 단계에서부터 그 밖에다 이렇게 씌워가지고 이렇게 쭉 커서 이제 딱 저 모양대로 정형이 되게 이렇게 나오게 하는 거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저거는 분명히 농작물 생산 단계에서는 병충해도 예방하고 뭐 예쁘게, 예쁘게 모, 뭐, 이제 모양도 성형하고 하는 역할을 수행을 했고, 저게 이제 제품으로 출하가 됐을 때는 어떻게 보면 또 포장재의 역할도 수행을 하고 이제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떤 헷갈리는 어떤 그런 것들이 <laughs> 조금 실무를 하다 보면 많이 이제 접해지는 경우고요. 그리고 이런 걸 제가 말씀을 드린 이유는 재활용 이제 친환경 패키징 정책이 이제 제도에 담기면 이제 기업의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좀 이렇게 경제적인 어떤 요인들을 좀 분석을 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이게 포장재로 되면은 이제 재활용 기준 비용이 이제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막 사백 원 이상 되고, 근데 이제 폐기물 부담금, 저기 포장재가 아니면 플라스틱 제품은 거의 대부분 폐기물 부담금 품목이거든요. 이제 그랬을 경우에는 기준 비용이 이제 백오십 원이고 하다 보니까 어떤 경제적인 어떤 요인에 있어서 조금 그런 거를 도입을 하는데 많이 좀 아마 고민을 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좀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설명을 좀 드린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어 비용 어, 비, 자, 입에 붙어가지고 자원순환 보증금 제도라고 해서 이제 생산자 책임 재활용 제도를 이제 지원하는 제도가 하나 있는데, 예전에는 비용기 보증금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게 어, 카페에 사용하는 컵 보증금하고 같이 이렇게 묶여서 자원순환 보증금 제도라고 도입을 했는데, 아직까지는 컵 보증금은 좀, 좀 시행이 좀 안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자, 이제 소주병 맥주병만 열심히 이제 수거해가지고, 예, 재사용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예, 그러면 재활용 의무 이행의 방법은 이제 공제조합 가입이 이제 의무이기 때문에 의무 이행 이제 일월 달에 계획서 내시는 사업장은 거의 없, 없고요. 예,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지금 현재 이제 사월 십오일까지 이제 그 의무 생산자들, 의무 생산자들께서 그 출고 실적서라는 거를 공단에 제출을 해주시거든요. 그럼 열심히 저희가 지금 검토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실적을 다 이제 모아가지고 이제 환경부에 이제 보고가 되면 이제 그걸 가지고 환경부에서 이제 의무율이나 이런 것들 이렇게 하고, 이제 하반기에는 저희가 이 실적서를 이제 검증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오월 달에는 이제 반대로 의무 생산자의 맞은편에 있는 공제조합을 통해서 연계가 되는 맞은편에 있는 재활용 업체들의 저희가 재활용 실적을 또 제출을 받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걸 또 열심히 검증을 해가지고 이제 한 해 전년도 재활용 실적으로 확정을 하고 뭐 이런 게 제도가 크게 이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피알 제도에 있어서는 이제 공제조합의 역할이 좀 많이 큰데요. 이제 포장재 같은 경우에는 공제조합이 이제 하나가 있고요. 제품은 제품별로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은 보시면은 되거든요. 예, 그래서 포장재는 이렇게 포장재 재활용사업 공제조합이 하나가 있고, 제품은 이렇게 제품별로 다양한 이제 공제조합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공제조합의 이제 품목에 따라서 재활용되는 형태나 산업 구조 같은 게 좀 다양하기 때문에 이제 어떤 재활용 운영 회원사 때 관리하는 형태라던가 이런 것들이 공제조합마다 제품의 특성에 따라서 조금 이제 특성이 조금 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의무율을 좀 살펴보면요. 제가 이천삼 년도에 입사를 해서 초기에는 막 한 해가 바뀔수록 막 재활용 의무율이 막 이렇게 막, 막 퍽퍽 뛰고 막 그랬거든요. 어, 이거 할 수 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막 퍽퍽 뛰고 그랬는데 지금은 많이 이제 안정화된 단계여 가지고 뭐 거의 주요 포장재 같은 경우는 이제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어떤 그 재활용 의무율을 보여주고 있고 실제적으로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조금 낮은 것들을 보면은 이제 종이팩 같은 거는 아마 제 생각에는 좀 소비자들께서 그 종이하고 같이 버려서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생각이 좀 들고요. 나머지 분들은 이렇게 상당히 높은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재활용 비율을 보신다고 생각하시, 생각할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양식용 부자 같은 경우에도 재활용이 이제 굉장히 낮은데 이거는 아마도 현재 양식용 부자는 재활용은 거의 스티로폴 양식용 부자에 대해서만 재활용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현장에서 사용되는 거 보면 이제 뭐 친환경 부표라고 해갖고 미세 플라스틱 좀 덜 나오는 이게 뭐 피피 통 공처럼 생긴 거 이렇게 많이 재활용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아직까지 좀 많이 수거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이제 낮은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엘이디 조명 같은 경우에는 뭐 건축용 플라스틱처럼 뭐 사용 기간이 워낙 길다 보니까 예, 아직 좀 덜 이제 나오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이제 이 플라스틱 제품류는 이제 폐기물 부담금제에서 넘어온 것들이거든요. 이것들은 아직까지는 조금 이렇게 의무율이 이게 많이 높지는 않은 이제 그런 상황, 상황입니다. 예, 이거 점점 아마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다음에 이제 생산자 책임 재활용 제도를 이제 지원하는 제도는 제도로는 이제 분리배출 표시 제도가 있는데요. 이거는 뭐, 어, 복잡하게 생각하실 게 아니고 어, 의무 생산자가 이 포장재에 대해서는 재활용을 재활용 의무를 다하고 있으니 소비자께서는 이 표시대로 나눠서 버려 주십시오. 뭐 그런 취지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의무 대상 포장재에는 이제 분리배출 표시가 이게 다 붙어 있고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제 바이오 플라스틱인 경우에는 바이오라고 이렇게 표시를 할 수도 있게 이제 돼 있고, 이제 의무 대상 포장재인데 저기 이게 분리 분리배출하고 이렇게 빨간 표로 이렇게 싹 그어져 있는 거 있습니다. 예, 그거는 분리배출 의무 대상 포장재인데 이거는 재활용이 안 되니까 예, 분리배출은 하지 마라. 네, 따로 버려라. 예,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설명드릴 게 이제 포장재 이제 재질 구조 평가인데요. 그 재질 구조 평가는 어 이제 그동안 이제 이피알에는 어떻게 보면 양적인 측면에서 관리가 좀 이루어졌습니다. 의무량 해갖고, 그리고 이제 재활용이 이제 좀 뭐 어려운 포장재라든지 아니면 쉬운 포장재라든지 양이 똑같으면 그냥 이를테면은 기업의 어떤 돌아가는 부담은 좀 같은 뭐 크게 다르지 않은 뭐 이런 상황이었는데, 약간 이피알 제도에서 질적인 측면을 좀 이렇게 어 좀 도입하기 위해서 이제 만들어진 제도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행하는 방법은 이제 최 어, 최초에 최초에 이제 기업이 이제 새로운 포장재를 이제 도입을 하게 되면은 그 평가 그 기준표에 따라서 스스로 이렇게 오 이게 뭐 이를테면 뭐 단일 재질인지 아니면은 라벨이 뭐 잘 떨어지는지 뭐 어쩐지 이런 걸 다 셀프 평가를 해가지고 이피알 시스템에 이제 올리면 저희가 이제 근거 자료 같이 보면 딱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승인을 해서 이제 그 포장재 등급을 받는 어떤 그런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포장재 등급을 받으면 사월에 내는 그 출고 실적을 제출할 때 같이 해서 저희가 포장재 출고량도 알지만 이 등급도 같이 이제 알 수 있는 이제 그런 제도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여러 여러 이제 포장 재질별로 여러 가지 그 판정 기준이 있는데 이제 주요 크게 이제 공통적인 사항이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는 도포 접합을 하지 마라. 이제 그 다음에 라벨 뚜껑, 라벨이나 이런 것들이 잘 분리가 될 수 있게 해라. 그다음에 어 단일 똑같은 재질로 이렇게 써라. 그다음에 이제 가급적이면 무색을 써라. 뭐 이런 게 큰 기준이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제 유리병이나 그런 걸 포장 종류에 따라서 기준은 조금 조금씩 예, 다르긴 합니다. 예. 예, 아까 설명드렸던 부분이고요. 아이고, 많이 너무 많이 넘겼네. 아, 이게 안, 넘, 안 넘어가네요. 예. 뒤쪽. 네, 이제 마, 마무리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기 그, 그림이 지나가 버렸는데 안 넘어가네요. 예. 현장에서 이렇게 그 일을 이제 하다가 하다가 보면 이제 막 그 포장재 재활용 업체들 의무대상 업체 가가지고 막 출고 실적 내라고 하고 재활용 업체 가서 혼비 조사하고 막 이런 거를 이제 하다가 보면은 이제 그 많은 것들을 좀 현장 <laughs> 현장 현장에서 그냥 이론적인 수준에서 아니고 현장에서 생각을 좀 하게 되는데, 그 유화 같은 경우에는 그 유화하는 그 통이 있거든요. 통이. 근데 그게 몇 년만 되면 그게 싹 다 녹슬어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사장님한테 이거 물 청소하세요? 왜 이렇게 녹스, 녹습니까? 그랬더니 그 염소 성분 나와서 산화 부식된 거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외 없이 그냥 몇 년만 지나면 이렇게 새 업체들도 다 이제 녹슬어 버리는 그런 상황이 이제 오, 오는, 오고 있, 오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기는 이제 광주광역시에 있는 조그만 그 선별 선별 업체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어, 그 저는 이제 에이아이 요즘 막 관심이 많죠. 로봇이나 뭐 이런 것들 관심이 많은데 아마 에이아이, 에이아이가 뭐 어려 뭐 쉬운 일은 어렵게 하고 어려운 일은 쉽게 한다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가장 그 에이아이 도입이 늦어질 분야가 제 생각에는 농업하고 이 폐기물 선별 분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듭니다. 그래서 딸기 로보트가 딸기 이런 거 어떻게, 토마토 어떻게 딸기 <laughs> 생각해 보면 좀 막막하거든요. 안 될 것 같아요. 예, 그거는. 그래서 컨베이어 벨트 타고 이렇게 생활 폐기물이 이렇게 딱 올라오면은 컨베이어 벨트 딱 위에서 막 뭐 페트만 가리시는 분에서 뭐 금속 막 냄비 후라이팬 있으면 뒤로 막 넘기고 막, 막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그 폐기물 선별하는 에이아이 로봇으로 애니메이션에 나왔던 월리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어, 월리 월리도 아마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저거는 좀 어렵겠다 진짜, 이런 생각, 현장에서 가서 보면은 많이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막 이런 그 포장재 막 그 막 노자의 생각을 현, 현대 현실에 반영해가지고 막 무의 포장재 이런 거를 도입해야 되지 않나? 혹은 뭐 포장재 뭐 패키징 뭐 파시즘 정책을 펴가지고 모든 포장재는 막 재질을 똑같이 해야 되지 않나? 막 이런 막 헛생각도 막 <laughs> 현장에서 있다가 막 하고 막 이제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옆에 있는 포장재는 그런 건 아니고 좀 단순한 그런 하나의 사례인데요. 이제 저희 가전제품 포장재인데 저 스티로폴에 왜, 해, 왜 해놨는지 모르겠는데 양쪽에 이렇게 종이 골판지를 엄청 딱딱한 골판지를 붙여놨어요. 그래서 사장님께서 가, 제가 재활용 실적 조사하러 갔는데 막 하소연을 하시더라고요. 이거 안 떨어져가지고 열심히 해서 떼면은 종이에 스티로폴이 붙어가지고 종이 소각해야 되고, 또 스티로폴도 저기 스티로 떼면은 종이가 붙어가지고 저것도 칼로 떼내려면은 처리 시간 많이 걸리고 해가지고 좀 엄청 힘들다고 막 사장님이 막 하소연을 막 하시는 경우를 듣고 아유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이런 말씀만 하고 이제 나왔던 적이 있는데, 이제 친환경 패키징 포럼에서 이제 논의될 논의될 이제 많은 사항들이 이피알 제도에 이제 잘 이제 반영이 됐으면은 좋겠고요. 저 현장 현장의 어려움들을 좀 많이 해소가 될 수 있게 저희 그 친환경 패키지 정책이 이제 이피알에 담기게 되면은 저희는 또 그 이피알 제도를 이제 환경공단 성실히 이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